오늘은 부천시 여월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. 거실부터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3베이로 구조로 되어 있는 오늘의 현장은요, 부천시 여월동에 위치해 있고 건물 12층 건물에 총 46세대 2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주식 주차 120% 가능한 오늘의 현장 위치가 무엇보다 좋은데요. 바로 앞에 홈플러스가 있기 때문에 걸어서 1분 거리, 장보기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고요. 7호선 종합운동장역 그리고 서해선 원종역과 걸어서는 약 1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초등학교, 중학교, 그리고 도서관까지도 가까운 오늘의 현장은 아이를 키우시는 분이라고 하면 조금 더 좋아하실 만한 위치가 될 것 같고요. 인근의 신축 아파트보다 무려 3천만 원 저렴하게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욕실, 그 다음에 방들을 차례대로 보여드릴 텐데요. 전용 면적은 62제곱미터, 실평수 26평으로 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방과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세 번째 방 크기가 굉장히 좋고요. 안쪽에 베란다가 무척 크게 나와 있습니다. 실외기가 특이하게 바깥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활용도가 높은 그런 공간을 나오고 있고요. 제 오늘 현장은 7호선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, 또 서해선을 앞으로 이용하실 분들, GTX 노선 이용을 하실 분들은 오늘 현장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마음에 드시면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물번호 기억하셨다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.